아, 제 이름은 이호선이고요. 자, 우리 선생님들 전철을 타시면 아, 일 호선도 있고 이 호선도 있고 삼 호선, 사 호선 이렇게 쭉 있는데 아, 그 중에 저는 연세대학교와 그리고 서울대학교를 통과하는 순환선 이 호선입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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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가 오늘은 중년 여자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중년 여자가 겪고 있는 부부라는 것, 그게 무엇인지, 부부 관계는 도대체 어떤 것인지 그걸 함께 한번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먼저 저희가 짧은 영상 하나 보고 그 다음에 연이어서 계속 이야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잠깐 보시죠.
아빠 출근한다. 아줌마 자냐? 맨날 자냐?
어디 봤잖아?
아줌마, 또 자?
자, 남 얘기 같지가 않죠. <laughs> 남 얘기 같지 않습니다. 저기는 지금 소파 만들었지만 우린 주로 장롱을 들잖아요. 자, 이게 뭐 광고가 제가 볼 때는 현실 반영이 조금 덜 된 게 아닌가 싶은데 한 가지 비슷한 건 있습니다. 배 둘레는 비슷한 것 같아요. 배 둘레는. 자, 사실 저희가 우리가 여러 가지 뭐 이야기가 많이 있겠지만 뒤쪽에 이제 뭔가가 나타날 겁니다. 이건 뭘까요? 허리 사이즈 오십삼? <laughs> 오십삼? <laughs> 그냥 집평수예요. 집평수. 선생님들 제가 이렇게 생겼어도 제가 결혼을 했습니다. 음, 결혼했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중에 나는 결혼했다 하는 분 손 들어보세요. 자, 어, 어, 그 중에 나는 간신히 결혼했다 하는 분. 어, 다 내리셨는데, 어, 이 근자감 어디서 오는 건가요? 어, 저도 아주 간신히 결혼을 했어요. 제가 생긴 건 이래도 제 남편이 저보다 두 살이 어립니다. 어, 오빠들이랑 사시기 힘드시죠? <laughs> 제가 사실 그, 이제 저희 남편을 만났는데, 와, 너무 괜찮은 거야. 너무 귀여워. 아주 앙증맞아. 그래가지고 이제 이 친구랑 이렇게 계속 지내다가 결혼을 하게 됐어요. 음, 결혼을 딱 할 때가 돼가지고 결혼을 딱 했는데, 하, 저희 남편이 정말 가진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가진 게 없고, 오로지 건강한 몸 하나. 아, 그래서 제가 그랬죠. 학철아, 너는 몸 만들고 와라.
아, 그랬더니 정말 몸만 가지고 왔어. Only body. 어, 몸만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어떻게 이게 간신히 결혼을 했는데 처음에 시작한 살림방이 여덟 평 제 자취방이었습니다. 여덟 평을 살 때 제가 어, 어떻게 살았냐면 왜 그 우리 방 쓰는 빗자루 있잖아요. 이렇게 강아지처럼 생긴 거 이렇게 그걸로 이렇게 살살살살살 쓰면 뭐 쓸 것도 없어요. 방이 하나니까. 그랬다가 결혼을 하자마자 바로 허니문 베이비가 생겼어요. 그러자마자 바로 저희는 이사를 했고 저희는 애가 생길 때마다 이사를 합니다. 그랬다가 이제 저희가 바로 둘째가 또 생겼어요. 둘째가 생겨가지고 이십삼 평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이십삼 평 살아보셨어요? 저희가 이제 이십삼 평에 딱 이사를 가가지고 사는데 막 너무 좋은 거예요. 애들이 이 방으로 기어가면 저 방으로 도망가고 저 방으로 기어가면 저 방으로 잡으러 가고 너무 재밌었는데 이것도 삼 일. 삼 일 지나니까 숨바꼭질 할 것도 없어. 나와! 그럼 네 하고 다 나와요. 다 나와요. 이제 아이들이 커서 청소년기가 되었습니다. 애가 드디어 커서 겨털나고 수염나고 그러니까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조금 더 넓은 데로 갔어요. 사십팔 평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이 사십팔 평에 살잖아요. 안방에서 마루 화장실까지 가려면 중간에 밥을 먹고 가야 돼. 어? 안 그러면 중간에 가다 쓰러져. 어? 제가 두 번 쓰러졌잖아. 야, 몽골 벌판이 이렇게 넓고 몽골 벌판이 이렇게 길까 싶을 정도로 진짜 넓더라고요. 저는 그 집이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아서 진짜 오래 살고 싶었는데 확장된 집이었거든요. 얼마나 넓었겠어요. 근데 이 년 있다가 주인이 나가랴. 어. <laughs> 자기가 들어와서 산다고. 근데 이제 그때가 엄동설한이었어요. 갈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바로 옆 동에 간신히 집이 하나 나서 그 집으로 딱 이사를 갔는데 그게 하필 오십삼 평이었습니다. 집 안에서 길을 잃어. 이 안방을 찾으려면 일일구가 와야 돼요. 막 일일구가 와서도 막 찾아. 그랬다가 이제 저희가 다시 이사를 했습니다. 이십오 평으로. 저희가 이제 오십삼 평까지는 강북에 살았고요. 그 다음에 이십오 평은 이제 강남으로 이사를 갔는데 이 좁은 집에 오십삼 평 있던 집 버릴 수 없잖아요. 이걸 다 갖다 넣으니까 그럼 나중에 저기 반포 오시면 저희 집 한번 들리세요. 입구부터 록하고 들어가야 돼. 록하고. 아, 진짜. 아, 제가 오늘 여기 왜 나왔는지 아십니까? 아이들 다 두고 오십삼 평에 살다가 이십오 평으로 오니까 숨이 막혀가지고 <laughs> 답답해서 못 살겠더라고요. 근데 가만 생각해보면 어쩌면 우리는 여덟 평처럼 태어나서 열다섯 평처럼 아동기를 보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평처럼 청소년기를 보내고, 그리고 삼십이 평처럼 청년기를 보냈을 거예요. 그리고 원대한 꿈을 꾸고 사십팔 평을 꿈꾸면서 중년기를 시작하고, 중년기가 오십삼 평에 화려하게 마무리가 될 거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리고 아마 많이 수축되고 아무래도 많이 쇠퇴하게 될 노년기는 한 이십오 평쯤 살게 되지 않을까? 이런 꿈을 꾸지 않았을까 싶어요. 많은 학자들이 뭐라 그러냐? 점점 점점 꽉 펴가는 꽃처럼 살다가 어느 순간에 확 쪼그라들면 사람이 고통스럽다는 거예요. 힘들다는 거예요. 적응이 잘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이야기를 하지만 그 고통 중에도 늘 함께 고통받던 사람, 기쁨 중에도 늘 같이 기뻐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배우자예요. 바로 배우자인데, 이 바로 배우자라고 생각을 하고 얼굴 표정을 봤더니 별로야. <laughs> 얼굴 표정을 봤더니 별로야. 왜냐하면 인생이 너무 팍팍하고요. 와, 정신없이 흘러가는데 놀랍게 그 자리에 남편은 딱 와서 하는 얘기가 또 자냐? 우리는 잔 적이 없어요. 또 자냐 그래요. 저희 남편은 또 자냐는 얘기는 안 했는데 제가 잠을 많이 안 자요. 저희 남편 그러죠. 또 먹냐? 어. 야, 정말 짜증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우리는 자식에게 집중하기 시작했어요. 자식이 때 한참 커가잖아요. 한참 커가고 공부도 시켜야 돼. 또 딸리면 안 돼. 정말 열심히 키웠습니다. 옛날에 어른들이 그랬어요. 아이들 하려, 아이들을 잘 키우려면 다 줘야 된다. 좋은 부모는 절대 보상받으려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정말 열과성을 다 해서 키웠단 말이에요. 저도 그렇게 아이들을 키웠습니다. 그런데 가만 생각해보면 아이들이 처음부터 우리에게 넘버원이었는가? 아이들이 처음부터 우리에게 일 순위였는가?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아이들이 처음에 일 순위가 아니었어. 왜? 없었어. 애들은 원래 없었죠. 아, 물론 혼수를 가져가신 분들도 있어요. 처음부터 아이가 있었던 게 아니라 처음엔 나와 내 남편이 있었어요. 내 남편이 있었는데 내 남편이 일 번이었던 자리에 언젠가부터 누군가 들어오기 시작했어. 들어오더니 뭐라 그러냐? 세상에서 내가 제일 이쁘대. 세상에서 나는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 딱 한 사람이래. 나래. 이 세상에서 가장 향기로운 냄새가 나는 게 내 머리래. 이렇게 말해주는 게 남편이 아니라 아들이었어요. 그 옆에 있던 남편이 꽃냄새가 아니라 그걸 썩는 내라 그래. 어? 네가 결혼하고 싶다고 너 살아봐라. 어? 하... 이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는 게 엄마라고 얘가 고백을 하니까 저희 남편 옆에, 옆에 있다가 그럴 수도 있겠지 그때는. <laughs> 이렇게 얘기하더라. 뭐 저만 그런 얘기를 듣나요? 어? 이런 대상은 지금까지 어쩌면 첫 번째는 내 남편이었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어느 순간에 그 지역, 기억이 잊혀지고 사그라들고 희미해지더니 그 자리를 또 다른 누군가가 고백으로 채워주더라고요.